일본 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도쿄 시내 한 고등학생이 난독증으로 고생하던 동생에게 한글을 가르쳤는데 불과 한 달 만에 글을 읽고 편지를 쓸 수 있게 된 겁니다. 일본어는 2000개가 넘는 한자를 외워야 하지만 한글은 24개의 글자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아이들과 어르신들 사이에서 한글 배우기가 조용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알려지자 일부 보수층이 전통 훼손이라며 반발했고 학교에서는 한글 사용 금지령까지 내렸습니다. 하지만 반전을 만든 건 80세 할아버지였습니다. 뇌졸중으로 글 읽기를 포기했던 분이 손자를 따라 한글을 배우더니 3주 만에 사랑해라는 문자를 보내며 일본 전역을 울렸습니다. 과연 한글은 일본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었을까요? 지금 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잠깐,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1초도 걸리지 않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놀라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카와사키 마유라고 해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겪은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제 동생 레니가 있어요. 레니는 10살인데 난독증이 있어서 2년 동안 글을 제대로 읽지 못했어요. 히라가나도 가타카나도 힘들어했죠. 매일 학교에서 돌아오면 누나, 나는 왜 친구들처럼 책을 읽을 수 없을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저는 온갖 방법을 다 찾아봤어요. 특수교육 프로그램도 알아보고 학습 치료사도 만나봤지만 비용도 비쌌고 별 효과가 없었어요. 레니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가고 있었고 친구들과도 거리를 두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인터넷에서 우연히 한글이 난독증에 도움이 된다는 영상을 봤어요. 한글의 표음 문자 특성상 글자와 소리가 1대1로 대응되기 때문에 복잡한 일본어보다 배우기 쉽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처음에는 정말일까 의심이 들었지만 동생을 위해서라면 뭐든 해볼 생각이었어요. 반신반의하면서 온라인으로 한글 기초 강의를 찾아서 레니와 함께 공부를 시작했어요. 처음에 레니는 이상한 글자라며 거부감을 보였지만 제가 우리만의 비밀 암호를 배우는 거야 라고 하니까 조금씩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레니가 한글을 배우기 시작한 지 단 일주일 만에 자음과 모음을 구분할 수 있게 됐어요. 2주째가 되니까 간단한 단어를 읽을 수 있었고 한 달 후에는 저에게 한글로 누나 사랑해라고 쓴 쪽지를 건넸어요. 2년 동안 자기 이름조차 제대로 쓰지 못했던 동생이 처음으로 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글로 표현한 거예요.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어요. 정말 기적 같은 순간이었거든요. 레니도 자신이 글을 썼다는 사실에 너무 신나했어요. 감동한 마음에 레니의 변화를 SNS에 올렸는데 반응이 완전히 갈렸어요. 정말 대단하다. 우리 아이도 한글을 배워보고 싶다는 댓글도 있었지만 일본 아이가 왜 한국 글자를 배워야 하나, 이건 문화적 정체성을 잃는 일이다라는 비판도 쏟아졌어요. 더 큰 문제는 레니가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한글을 가르쳐주기 시작하면서 생겼어요. 아이들 사이에서 한글이 유행처럼 번지자 학교에서 우려하기 시작했고 일부 학부모들이 강하게 항의했어요. 특히 사토 케이코라는 학부모는 학부모 모임에서 우리 아이들이 일본의 전통 문화를 버리고 외국 문화에 빠지고 있다. 특히 한국의 것을 받아들이는 건 우리 정체성에 큰 위험이 될 수 있다며 강하게 반대했어요. 하지만 저희 집에서는 정반대 반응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80세의 할아버지가 레니의 변화를 보고 본인도 한글을 배우고 싶다고 하신 거예요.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뇌졸중을 앓아서 복잡한 일본어 읽기에 어려움이 있으셨거든요. 특히 한자가 많이 섞인 문장은 읽기가 힘드셨어요. 레니가 할아버지에게 한글을 가르쳐드렸는데 놀랍게도 할아버지는 3주 만에 기본적인 한글을 익히시고 생애 처음으로 스마트폰으로 손자에게 레나, 할아버지가 사랑한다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셨어요. 그 메시지를 받은 레니는 뛸 듯이 기뻐했어요. 이런 변화를 본 비슷한 상황의 노인분들이 할아버지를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모두 뇌졸중이나 치매 초기 증상으로 복잡한 일본어 읽기가 힘든 분들이었어요. 저는 주말마다 동네 커뮤니티 센터에서 작은 한글 교실을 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10명 정도였지만 입소문이 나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어요. 난독증이 있는 아이들과 글 읽기에 어려움을 겪는 노인분들이 함께 모여서 공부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어요. 다나카 유키라는 12살 소녀였는데 ADHD 장애가 함께 있어서 학교 수업을 따라가기 정말 힘들었어요. 그런데 한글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집중력이 향상되고 글자 인식 능력도 좋아졌거든요. 유키의 어머니는 딸이 처음으로 책을 즐겁게 읽는 모습을 봤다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변화에도 불구하고 반대 여론은 계속 거세졌어요. 지역의 보수적인 단체들이 전통 문화 수호를 명분으로 한글 교육에 반대하는 시위를 벌이기 시작했어요. 일본 아이들은 일본어를 제대로 배워야 한다. 외국 문화에 의존하는 것은 민족 정신을 해치는 일이다라는 주장이었어요. 이 소식이 지역 신문에 일본 아이들이 한글에 빠져들고 있다는 제목으로 보도되면서 상황이 더욱 복잡해졌어요. 기사에서는 문화적 정체성의 혼란, 전통 교육의 위기 같은 표현을 썼고 일부 교육 전문가들의 우려 섞인 인터뷰도 실렸어요. 상황이 악화되자 제가 다니는 세타가야 고등학교에서도 움직임이 있었어요. 학교 측에서 수업 중 한글 사용 금지라는 지침을 내린 거예요. 복도에서 한글로 대화하는 것도 제재하고 학생들의 필기를 검사해서 한글이 섞여 있으면 주의를 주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이 소식을 들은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왜 사람들이 더 쉽게 배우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막으려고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기로 했어요. 대신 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접근을 하기로 했죠. 저는 한글의 과학성과 교육 효과에 대한 자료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서울대학교의 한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한글의 표음 문자 특성이 난독증 환자들의 뇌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또한 일본 내 몇몇 특수교육 전문가들도 한글의 교육적 효과를 인정하는 연구를 발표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정말 뜻밖의 도움이 나타났어요. 박지훈이라는 한국인 유학생이 제 SNS 게시물을 보고 연락해온 거예요. 와세다 대학에서 국제관계학을 공부하는 석사과정 학생이었는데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 하겠습니다라고 말했어요. 지훈이는 한글의 역사와 과학성에 대해 깊이 있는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특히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이유가 모든 백성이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글자를 만들기 위해서였다는 점을 강조했어요. 한글은 처음부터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설계된 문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일본의 난독증 아이들이나 노인분들이 한글을 통해 소통의 기회를 얻는 것은 한글의 본래 정신과 정확히 일치해요라고 설명해줬어요. 지훈이의 이런 설명을 들은 저는 더욱 확신을 갖게 됐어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단순히 동생을 돕는 것을 넘어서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진실을 알리기 위해 공개 발표회를 계획하기 시작했어요. 장소는 시부야의 하치코 광장으로 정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에서 더 많은 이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발표회 준비 과정에서 더 큰 반발에 부딪혔어요. 보수 단체들이 하치코 광장에서 반일 집회를 연다는 식으로 왜곡해서 알리기 시작한 거예요. 심지어 일부 극우 인사들은 문화 침략에 맞서 싸우자며 맞불 집회를 예고하기도 했어요. 저는 이런 반응에 당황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언론에 우리는 갈등을 만들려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사람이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리고 싶을 뿐이라고 분명히 밝혔어요. 발표회 당일 하치코 광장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저와 지지자들은 물론이고 반대하는 사람들, 그리고 단순히 호기심으로 온 시민들까지 합쳐서 수백 명이 넘었어요. 경찰도 출동해서 질서 유지를 도왔고 여러 언론사에서 취재진을 보냈어요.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마이크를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카와사키 마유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제 동생 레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예요. 저는 레니가 난독증으로 고생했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한글을 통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특히 레니가 처음으로 누나 사랑해를 써준 순간의 감동을 이야기할 때는 목소리가 떨렸어요. 청중들도 집중해서 들어주셨어요. 그 다음으로 할아버지가 나서서 직접 경험담을 들려주셨어요. 저는 80살의 늙은이입니다. 뇌졸중 후로 글 읽기가 힘들어서 손자와 문자도 주고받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한글을 배우고 나서는 처음으로 손자에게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할아버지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은 청중들 사이에서 감탄사가 터져나왔어요. 하지만 반대 측에서도 목소리를 높였어요. 사토 케이코가 앞으로 나서서 말했거든요. 감동적인 이야기라는 건 인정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봐야 해요. 일본 아이들이 일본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외국어부터 배우는 게 맞나요? 이건 우리 문화의 뿌리를 흔드는 일이에요. 케이코의 말에 일부 청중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실제로 많은 일본인들이 갖고 있는 우려이기도 했거든요. 분위기가 험악해지려는 순간 지훈이가 나서서 균형 잡힌 관점을 제시했어요. 저는 한국 사람으로서 일본 분들이 한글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에 감사함을 느껴요. 하지만 동시에 문화적 우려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히 하고 싶은 것은 한글을 배우는 것이 일본어를 버리자는 뜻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지훈이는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한글은 도구예요. 더 많은 사람이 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 말이에요. 레니나 하루오 할아버지처럼 일본어로는 어려움을 겪던 분들이 한글을 통해 소통의 기회를 찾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경험이 결국 일본어 학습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실제로 레니는 한글을 배운 후 일본어 읽기 능력도 향상됐거든요. 한글을 통해 글자와 소리의 관계를 이해하게 되면서 일본어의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도 더 쉽게 익힐 수 있게 된 거예요. 저는 가방에서 레니가 최근에 쓴 일기장을 꺼냈어요. 이게 레니가 일본어로 쓴 일기예요. 한글을 배우기 전에는 한 줄도 쓸 수 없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긴 글도 써요. 한글이 오히려 일본어 학습에 도움이 됐다는 증거죠. 레니의 일기를 본 사람들은 놀라워했어요. 정말로 한글을 배운 후 일본어 실력이 향상된 게 명확했거든요. 특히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큰 관심을 보였어요. 그때 중요한 순간이 왔어요. 20년간 학습장애 아동들을 가르쳐온 특수교육 교사가 손을 들고 발언을 요청한 거예요. 저는 처음에 한글 교육에 대해 회의적이었어요. 하지만 최근 몇 달간 관찰한 결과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 교사는 자신이 담당하는 학급에서 한글을 배운 아이들의 변화를 구체적으로 설명했어요. 아이들이 한글을 통해 읽기에 대한 자신감을 찾고 그것이 일본어 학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방법이 아니라 결과예요. 아이들이 행복해지고 더 잘 배울 수 있다면 그 방법이 무엇이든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 교사의 증언은 현장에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어요. 전문가가 직접 효과를 인정한 거니까요. 청중들 사이에서도 웅성거림이 일어났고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한 지역 방송국 기자가 마이크를 들고 나타나서 실시간으로 생중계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혹시 한글이 군사나 보안 분야에도 활용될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라고 질문한 거예요. 이 질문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였어요. 갑자기 교육 문제가 국가안보 문제로 확대된 거죠. 청중들도 당황했고 저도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순간 당황했어요. 지훈이가 재빨리 나서서 답했어요. 저희는 순전히 교육적 목적으로만 한글을 소개하고 있어요. 특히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돕는 것이 목표죠. 군사나 보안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으로 인해 논쟁의 범위가 훨씬 커졌어요. 일부 보수 인사들은 이것은 문화 침투의 시작일 수 있다며 더욱 강하게 반대 의견을 표했어요. 한 보수 단체 대표는 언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다. 언어는 그 나라의 정신이고 문화다라고 주장했어요. 이런 극단적인 발언에 대해 저는 차분하게 반박했어요. 저희는 일본어를 버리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한글을 배운 아이들이 일본어도 더 잘하게 된다는 걸 직접 봤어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레니의 일기를 다시 언급하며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했어요. 그때 80대 할머니 한 분이 앞으로 나오셨어요. 젊은이들아, 내 말 좀 들어봐. 나는 전쟁도 겪고 많은 걸 봐왔어. 중요한 건 아이들이 행복한 거야. 글을 못 읽어서 고생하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를 도와줄 방법이 있다면 그게 어느 나라 글자든 상관없어. 할머니의 말씀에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맞다, 아이들이 중요하다며 공감을 표했죠. 하지만 여전히 반대하는 목소리도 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전통을 포기할 수는 없지 않느냐는 거였죠. 이때 지훈이가 정말 절묘한 해결책을 제시했어요. 전통을 지키면서도 더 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특수교육이 필요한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에게는 한글을 보조수단으로 활용하고 동시에 일본어 교육도 강화하는 거죠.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둘 다 활용하는 방법 말이에요. 이 제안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어요. 특히 교육 관계자들이 이거라면 시도해볼 만하다는 반응을 보였죠. 저도 지훈이의 제안에 적극 동조했어요. 맞아요. 저희도 한글만 고집하는 게 아니에요. 한글을 통해 글 읽기에 자신감을 찾은 아이들이 결국 일본어도 더 잘하게 되는 걸 목표로 해요. 한글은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이 제시되자 분위기가 급격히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완전히 대립하던 양측이 서로 대화할 수 있는 여지를 찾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레니가 직접 무대에 올라온 거예요. 10살짜리 아이가 마이크를 잡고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와사키 레니예요. 저는 글을 못 읽어서 정말 슬펐는데 한글을 배우고 나서 책을 읽을 수 있게 됐어요. 이제 일본어 책도 읽을 수 있어요. 저는 한글도 좋고 일본어도 좋아해요. 둘 다 제 친구거든요.
아이의 순수한 말에 현장이 조용해졌어요. 그리고 한 사람, 두 사람씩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결국 광장 전체가 박수로 가득 찼죠. 레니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저처럼 글 읽기가 어려운 친구들이 많아요. 그 친구들도 저처럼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커서 한글도 가르치고 일본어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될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 중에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많았어요. 특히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감동을 금치 못했죠. 사토 케이코조차 마음이 움직인 것 같았어요. 아이가 행복해졌다는 건 부정할 수 없네요. 제가 너무 경직되게 생각했나 봐요 라고 말하며 태도를 바꿨어요. 이런 변화를 보면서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갈등과 대립이 아니라 이해와 공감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니까요. 발표회 이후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일본 전역에서 비슷한 한글 교실이 생기기 시작했고 특수교육 분야에서도 한글을 보조 교육 도구로 활용하는 시범 프로그램이 시작됐어요. 심지어 문부과학성에서도 다양한 학습 방법을 통한 교육 효과 증진이라는 이름으로 한글 보조 교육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어요. 몇 달 후 저는 전국 교육혁신대회에 초청받았어요. 레니의 사례와 한글 교육의 효과에 대해 발표해달라는 요청이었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전국의 교육 전문가들 앞에서 발표했어요. 저는 원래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냥 동생이 힘들어하는 걸 보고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걸 깨달았어요. 언어는 벽이 아니라 다리라는 거예요. 발표회 후 질의응답 시간에 한 교육감이 앞으로 이런 교육 방식을 어떻게 더 발전시킬 계획인가요? 라고 질문했어요. 저는 이미 생각해둔 답을 했어요. 저는 한일 교육 교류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요. 일본의 특수교육 전문가들과 한국의 한글 교육 전문가들이 함께 연구하고 더 효과적인 방법을 개발하는 거죠. 이 제안은 정말 혁신적이었어요. 단순히 한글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서 국제적인 교육협력 모델을 만들자는 거였거든요. 실제로 몇 달 후에 한일 교육협력 시범 프로그램이 시작됐어요. 서울의 특수교육 전문가들과 도쿄의 교육자들이 함께 모여서 연구를 시작한 거죠. 프로그램을 통해 놀라운 결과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한글의 표음 문자 특성을 활용한 새로운 학습 방법이 개발됐고 이것이 일본어 학습에도 도움이 된다는 게 과학적으로 입증됐어요. 특히 오사카의 한 특수학교에서 시범 운영한 프로그램에서는 학습장애 아동들의 읽기 능력이 평균 40% 향상되는 놀라운 성과를 거뒀어요. 이런 성과를 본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프로그램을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한국에서도 역방향으로 일본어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한국 아이들에게 한글을 통한 체계적 접근법을 적용하는 연구가 시작됐어요. 1년 후 저는 다시 시부야 하치코 광장에 섰어요. 이번에는 1주년 기념 행사였어요. 작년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죠. 갈등과 대립 대신 축제 같은 분위기였어요. 레니는 이제 완전히 달라진 아이가 됐어요. 일본어 책도 술술 읽고 한글로 된 동화책도 즐겨 읽었어요. 할아버지는 이제 한글로 일기까지 쓰고 계셨어요. 손자와 한글로 편지를 주고받는 게 제일 즐거운 일이라고 하시며 환하게 웃으셨어요. 사토 케이코도 완전히 마음을 바꿔서 이제는 한글 교실의 자원봉사자로 활동하고 있었어요. 기념 행사에서 저는 지난 1년을 돌아보며 감사 인사를 했어요. 1년 전 이 자리에서 저희는 많은 갈등을 경험했어요. 하지만 그 갈등이 오히려 더 나은 해결책을 찾는 계기가 됐어요. 특히 감동적인 순간이 있었어요. 작년에 강하게 반대했던 보수 단체 대표가 무대에 올라온 거예요. 1년 전 저는 문화적 우려 때문에 이 일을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결과를 보니 제 걱정이 기우였어요. 오히려 우리 전통 문화를 더 잘 이해하고 사랑하는 아이들이 늘어났거든요. 행사 마지막에 특별한 발표가 있었어요. 일본 정부에서 다문화 교육 우수 사례로 제 활동을 공식 인정하고 전국적으로 확산하겠다고 발표한 거예요. 동시에 한국 정부에서도 한류교육 대사로 저를 위촉한다고 했어요. 저는 수상소감에서 이 모든 게 가능했던 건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덕분이에요. 특히 처음에는 반대하셨지만 열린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들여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말했어요. 몇 년이 흘러 제 이야기는 일본을 넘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유네스코에서 언어 다양성을 통한 교육혁신 사례로 소개됐고 여러 나라에서 비슷한 프로그램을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미국의 한 대학에서는 저를 초청해서 언어의 벽을 넘어선 교육혁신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요청했어요. 강연에서 저는 처음에 동생 하나만 도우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 작은 시작이 이렇게 큰 변화로 이어질 줄은 몰랐죠. 중요한 건 완벽한 계획이 아니라 진심 어린 마음이었어요 라고 말했어요. 강연 후 질의응답 시간에 한 교수가 앞으로 이런 방식이 다른 분야에도 적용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했어요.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어요. 물론이에요. 언어뿐만 아니라 모든 교육 분야에서 다양성이 답이 될 수 있어요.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하지 말고 각자에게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아주는 것. 그게 진정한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레니는 이제 중학생이 되어서 꿈꿨던 대로 후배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주말마다 동네 커뮤니티 센터에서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을 도와주고 있었거든요. 레니는 이제 한글, 일본어는 물론이고 영어와 중국어까지 배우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85세가 되셨지만 여전히 정정하게 한글 교실의 선생님 역할을 하고 계셨어요. 젊은 사람들보다 노인이 더 끈기 있게 가르칠 수 있다며 웃으시곤 했어요. 할아버지는 91세의 첫 글쓰기라는 제목으로 본인의 한글 일기를 책으로 출간하기도 하셨어요. 지온이는 한일교육협력재단의 이사가 됐고 이제는 동남아시아까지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었어요. 태국과 베트남에서도 비슷한 교육협력 프로그램이 시작됐거든요. 저는 대학에서 특수교육학과 언어학을 복수 전공하면서 제 꿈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었어요. 졸업 논문 주제는 당연히 다언어 교육을 통한 학습장애 아동 지원 방안이었죠. 5년간의 경험을 학술적으로 정리하는 작업이었어요.
논문 작성 과정에서 저는 놀라운 데이터들을 발견했어요. 한글 보조 교육을 받은 일본 아동들의 전반적인 학습 능력이 크게 향상됐고 특히 논리적 사고력과 창의성 지수가 일반 아동들보다 높게 나왔어요. 언어의 다양성이 뇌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제 논문은 교육학계에서 큰 주목을 받았어요. 졸업식 날 저는 수석 졸업생으로 졸업사를 하게 됐어요. 존경하는 교수님들과 동기 여러분께 감사드려요. 저는 단순히 동생을 돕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진정한 교육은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가능성을 발견하게 도와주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졸업 후 저는 모교에서 박사과정을 시작하는 동시에 제가 설립한 언어다리 재단의 상임이사로 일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재단은 일본 전국 47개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었고 해외 13개국과도 협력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어느 날 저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객원 연구원으로 1년간 연구하지 않겠느냐는 제안을 받았어요. 세계 최고의 교육학과에서 제 연구를 더 발전시킬 기회였어요. 가족들의 격려에 힘입어 하버드행을 결정했어요. 하버드에서 1년은 저에게 정말 값진 시간이었어요. 세계 각국에서 온 연구자들과 교류하면서 교육에 대한 더 넓은 시각을 갖게 됐거든요. 특히 아프리카 출신 연구자는 문자 해독률이 낮은 지역에서 한글 같은 표음, 문자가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제 연구에 깊은 관심을 보였어요. 하버드에서 돌아온 저를 기다리고 있던 건 더욱 성장한 가족과 동료들이었어요. 레니는 이제 도쿄대학교 교육학과에 입학해서 제 뒤를 따르고 있었고 할아버지는 90세가 되셨지만 여전히 한글 교실에서 후배들을 가르치고 계셨어요. 돌아온 지 한 달 후 저는 일본 정부에서 교육혁신 유공자로 훈장을 수여받게 됐어요. 25살의 나이에 받는 상으로는 이례적인 일이었죠. 시상식에서 저는 이 상은 제가 받는 게 아니라 지난 8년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이 받는 거라고 생각해요라고 말했어요. 8년 후 저는 다시 시부야 하치코 광장에 섰어요. 이번에는 언어다리 운동 10주년 기념식이었어요. 이제 하치코 광장에는 언어다리 운동 발상지라는 기념판이 설치되어 있었고 전 세계에서 교육 관계자들이 찾아오는 곳이 됐어요. 저는 기조연설에서 지난 10년을 돌아봤어요. 10년 전 이 자리에서 저희는 작은 갈등을 겪었어요. 하지만 그 갈등이 오히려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출발점이 됐죠. 지금 전 세계 35개국에서 저희 모델을 기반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레니의 발표였어요. 이제 20살이 된 레니는 당당하게 무대에 올라서서 말했어요. 저는 10년 전 글을 못 읽어서 슬펐던 아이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전 세계 20개국의 아이들과 편지를 주고받고 있어요. 언어는 서로 다른 문화를 이어주는 마법 같은 힘이 있어요. 기념식 마지막에 특별한 발표가 있었어요. 일본과 한국 정부가 공동으로 동아시아 언어교육 협력센터를 설립하기로 했다는 소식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초대 센터장으로 임명됐다고 발표됐죠. 정말 영광스럽고 무거운 책임감을 느껴요. 10년 전 동생 하나 도우려던 마음이 이렇게 큰 일로 이어질 줄 몰랐. 하지만 초심을 잃지 않겠어요. 모든 아이들이 행복하게 배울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게 목표예요. 기념식이 끝난 후 저는 혼자 조용히 하치코 동상 앞에 섰어요. 10년 전 모든 게 시작된 바로 그 자리였죠. 지훈이가 다가와서 정말 대단한 10년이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는 그냥 열정적인 고등학생이었는데 이제는 동아시아 교육계의 리더가 되셨네요 라고 말했어요. 저는 웃으며 답했어요. 지훈 오빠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모두 많이 성장했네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처음 가졌던 마음을 아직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지나가던 한 어린 학생이 다가왔어요. 초등학교 2학년 정도로 보이는 아이였는데 한글로 된 책을 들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다나카 코타예요. 저도 한글 배우고 있어요. 정말 재미있어요. 저는 무릎을 꿇고 아이와 눈높이를 맞췄어요. 안녕, 코타야. 한글 공부하는 게 재미있어? 네, 저는 한글로 일기도 쓰고 한국 친구들이랑 편지도 주고받아요. 한글 배우니까 일본어도 더 잘하게 됐어요. 아이의 말을 들으며 저는 가슴이 벅찼어요. 10년 전 레니가 느꼈을 기쁨을 이 아이도 느끼고 있다는 것이 정말 감동적이었거든요. 코타야, 꿈이 뭐야? 저는 커서 전 세계 아이들하고 친구가 되고 싶어요. 아이가 가고 난 후 지훈이가 말했어요. 저 아이를 보니까 10년 전 레니가 생각나네요. 그때처럼 순수하고 희망에 찬 모습이에요. 저도 동감했어요. 결국 저희가 하는 모든 일은 저런 아이들을 위한 거예요. 해가 지면서 하치코 광장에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어요. 전광판에는 전 세계에서 한글을 배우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이 흘러나왔어요. 미국, 브라질, 케냐, 인도, 베트남. 정말 다양한 나라의 아이들이 한글로 자신의 꿈을 써내려가고 있었어요. 영상 마지막에는 이런 자막이 나왔어요. 언어는 벽이 아니라 다리입니다. 꿈은 국경을 넘어 모든 아이들의 것입니다. 저는 그 영상을 보며 눈물이 났어요. 10년 전 동생의 손을 잡고 처음 한글을 가르치던 그 순간이 이렇게 전 세계로 퍼져나간 것이 정말 꿈만 같았거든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할아버지가 자주 가시던 작은 공원에 들렀어요. 할아버지를 기리는 작은 벤치가 설치되어 있었거든요. 벤치에 앉아 저는 할아버지께 마음속으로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 저희가 정말 많은 일을 해냈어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게요. 바람이 살랑 불면서 벚꽃 잎이 떨어졌어요. 마치 할아버지가 대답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저는 핸드폰을 꺼내서 레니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레나, 오늘 정말 의미 있는 하루였어. 10년 전에 내가 한글을 배우고 싶다고 했을 때가 생각나. 고마워, 내 소중한 동생아. 얼마 후 레니에게서 답장이 왔어요. 누나, 저도 오늘 하루 종일 10년 전이 생각났어요. 그때 누나가 저를 포기하지 않아줘서 정말 고마워요. 저희 앞으로도 계속 함께하자. 집에 도착해서 저는 오랜만에 10년 전 레니가 처음 써준 한글 편지를 꺼내봤어요. 누나 사랑해라고 삐뚤삐뚤 쓰여진 그 편지가 모든 것의 시작이었죠. 저는 그 편지를 보며 다시 한번 다짐했어요. 모든 아이들이 이런 기쁨을 느낄 수 있게 하자. 그날 밤 저는 새로운 프로젝트 계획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세계 언어다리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 모든 언어가 서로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만드는 거였어요. 계획서를 쓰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10년 전에는 한글 하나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모든 언어가 소통의 다리가 될 수 있다는 걸 알았어. 새벽까지 계획서를 쓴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동이 트고 있었어요. 새로운 하루, 새로운 시작이었죠. 저는 창가에 서서 다짐했어요. 새로운 10년을 시작하자. 더 많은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자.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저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정말 소중한 교훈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작은 관심에서 시작된 일이 결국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 서로 다름을 두려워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정한 소통은 같은 언어를 쓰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죠. 저희 대한민국의 한글이 일본에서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한글의 우수성이 아니라 서로 돕고자 하는 인간의 아름다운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작은 관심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관심이 언젠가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도 있거든요. 저와 레니의 이야기처럼 말이에요. 오늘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주었기를 바라요. 그리고 저희 모두가 언어와 문화의 다름을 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도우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어요. 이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은 언어의 벽을 넘어서는 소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을 거예요.